당신의 삶을 더욱더 우아하게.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 Jumvelier.
다이슨을 친정에서 옛날에 썼었는데 쓰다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 그리고 너무 고장이 잦다는 내 주변의 얘기를 많이 들었어. 일, 이 년 정도면 그냥 수명을 다하고 에이에스도 되게 골치 아프고.
아, 진짜?
아니야, 우리 친정도 다이슨 쓰는데 그렇진 않았어.
아, 진짜?
그랬어?
어.
그럼 케, 케바케인가 보다.
나는 다이슨을 사실은 첫 청소기 빼고는 다 다이슨이었어. 다이슨 이게 네 번째 거야. 처음으로 접한 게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 이, 이런 뭐지?
음,
무선이 나오기 이전에 그거를 썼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 지금도 그러, 그럴 것 같아. 무상수리 보장기간이 오 년이야. 오 년인 거 본 적 있어?
못 봤어.
청소기를? 중간에 한번 코드가 말려가지고 그걸 교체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집으로 와서 교체해 주셨어, 심지어는.
음.
어, 그래서 그게 물론 되게 오래전이긴 하지만 에이에스도 좋고 고장도 안 나고.
그래.
근데 어, 핸디엄 같은 경우에도 보장기간이 이 년이야. 샀지, 요번에.
뭐가 좋아? 나 궁금했어.
어, 요번에 나온 제품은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초록색.
음, 초록색 레이저가 보이지?
오.
이거 너무, 신- 이거 너무 신기하다.
여기 써있어, 옆에. 레이저 디텍트.
어, 이게 그냥 라이트가 아니라 레이저야. 진짜 레이저야.
공격하는 거야?
그러니까 적정한 각도와 적정한 그 높이에 딱 레이저를 심어가지고 바닥에 있는 먼지가 보여, 얘를 이렇게 어, 돌리면.
진짜 그 먼지가 입체적으로 다 보이더라고.
벅차다.
근데 먼지가 그냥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어, 약간 이렇게 떠서 입체적으로 보여.
무슨 아이언맨? 오.
우리 집에 일 호가 있잖아. 일 호가 포메라서 털이 진짜 미친 듯이 빠져, 포메는.
음.
그 얇은 날아다니는 털들이.
음.
또 어제 저녁에 좀 이렇게 털이 좀 보이길래 이제 밀려고 하다가 불을 끄고서는 돌려봤어. 근데 정말 일 호 털이 다 입체적으로 이렇게 막, 막 바닥 위에 보이는데
언니 속이 확 시원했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희열감이 있을 것 같아.
어, 시원하겠다.
청소를 하면서.
싹 한번 밀고 돌아오잖아?
어, 어.
보이면서 카타르시스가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그 광고에서 보던 딱 그 느낌이.
얘 너희들 알지? 귀 팠을 때 귀에서 막 이만한 거 나오면 그 느껴지는 거 있지?
응. 어, 어.
딱 그 느낌인 거야.
디자인이 참 아쉽다.
다이슨을 늘 썼기 때문에 다이슨 디자인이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기 삼성을 보고 나니까 얘 너무 빈약해 보이는 거야. 얘 돈이
아니,
디자인은
얼만데.
정말 온 동네 모든 색깔이 다 들어갔어.
다 들어, 약간
이게 뭐 브론즈, 이게 바이올렛에, 어, 옐로우에.
어... 또 하나 기능은 자동으로 흡입력을 조절해.
그래서 오토 모드에다 넣으면은 얘가 바닥에 있는 먼지를 detect을 해서 이게 강으로 빨아들여야 될지 중으로 빨아들여야 될지 이거를 지가 판단을 해서 해줘.
아,
그러니까 청소를 하다 보면 얘가 막 바뀐다?
음.
강도가? 그러면 약간 이렇게 전, 음, 전문적인 누군가가 나의 청소를 도와주는
반성도 되면서, 아,
컨설팅 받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인
아,
여기는 더 세게 해야 합니다.
거야. 어, 어.
둘 다 갖고 싶다. 근데 이거는 그 레이저가 너무 감동적이야, 진짜.
그러게, 진짜 감동적이야.
그 쾌감이 있어. 청소하는
어.
그러게.
쾌감이 있고. 근데 얘는 손님 오시기 전에 빨리 집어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 너무 화려해. 나 이런 <laughs> 화려한 스타일은.
그래. 또 하나 왜 집어넣어야 되냐 하면은 지금 내가 오기 전에 먼지를 빼내고 오긴 했지만 이렇게 먼지통에 먼지가 보여.
어. 음.
저 유정이가 산 거 같이 이렇게 늘 비워주니까 그 기능은 삼성 거 마음에 들기는 하네.
음.
헤드가 작아졌어. 이게 메인 헤드야. 레이저가 나온 메인 헤드고 이거는 이제 서브로 들어오는 헤드야.
약해 보여, 근데. 이게 서브가 더 크네. 그래.
어, 서브가 더 커. 근데 메인이 이렇게 작아진 이유가 뭐냐 하면 내가 예전에 쓸 때도 침대 밑에가 안 들어가.
신기하다.
이렇게 커져버리니까.
아.
아,
근데 얘가 이렇게 낮아지니까는 침대 밑에도 다 들어가고 배터리 기능도 수명이 길어져갖고는 육십 분까지. 예전에는 청소하다가 다 청소 못했거든. 카페트 같은 경우에 세게 돌려야 되는데 세게 돌리고 나면은 거실하면 끝났거든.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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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어, 그 배터리가 커지면서 사실 무게는 예전 거에 비해서 무거워졌어.
음.
거기다 얘 최대 단점은 뭐냐면 이 on off 방식이 트리거라는 거야. 트리거 방식이라는 거야.
그게 뭐야?
그러니까 버튼을 눌러서 작동을 시키는 게 아니라 얘를 잡아당겨서 계속
음, 요걸 당겨서 트리거로.
아, 아!
잡고 있어야 돼. 음. 얘가 무거워졌지? 거기다가 이제 트리거 방식이지? 하니까 약간 좀 무게감이 더 느껴지면서 조금 불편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건 좀 바뀌었으면 좋겠.
아,
근데 좀 그렇게 바꾸지 왜 굳이 얘는 계속 트리거 방식을 고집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 그리고 너희들 뭐 여러 가지 툴들이 있지만 어, 저, 너 유정아 네가 보여준 거 딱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어, 어, 근데 이거는 아직 그런 건 없어.
이게 단청, 뭐 정돈이 된.
근데 이제 보조로 이런 이거는 사실 이제 구입할 때 거치대를 주기는 하셨는데 이건 다이슨에서 나온 거치대고 이거 말고 이제 외부에서 따로 구입하는 거치대에는 저런 거 꼽을 툴을 꼽을 수 있는 음,
거치대. 아,
아,
음, 것도
있어?
중국산?
있기는 하더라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툴도 있고 또 다른 보조 헤드가 있는데 요거는 딱 카페트에 나는 카, 이로 때문에 사실 집에 카페트가 여기저기 많이 깔려 있거든.
음.
또 hair screw tool이라고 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놀라운 게 긴 리본을 빨아들여도 이 안에서 엉기지 않게끔
또 다 적혀 있더라, 이거. Anti-tangle screw라고.
음, 긴 머리카락, 그다음에 강아지, 강아지 털들, 어, 긴 털들 엉키지 않고 잘 빨려 들어갈 수 있도록 나온 툴인데, 어, 나는 이거를 어디에 사용하냐 하면은 우리 집에 긴 머리를 갖고 있는 딸이 있기는 하지만 그냥 일반 청소기로도, 일반 툴로도 다 돼.
어, 아, 그런 게 안 엉키는 거야? 어.
되지, 다.
어, 다 되기 때문에 이거는 나는 간단하게 침구류.
어. 음.
아,
음, 거기 할 때, 거기 이제 자고 있는 머리카락 먼지들 좀 있잖아.
음.
그런 거 할 때 많이 사용해. 또 좋더라고. 다이슨의 또 하나의 단점은 뭐냐 하면 이 그 모터가 위에 있고 바람도 이 위로 나와서 사실은 그냥 서서 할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어디 침대 밑이나 소파 밑을 이렇게 쭈그리고 하려고 하면 이 바람이 내 얼굴에 다 맞는 거야.
아, 어,
그래서 그게 되게 찝찝했어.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조금 더 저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침대 밑이나 이런 데 안 들어가겠지. 얘가 두꺼워지니까.
음.
근데 뭐 중간 어디에 좀 가면은 모양이 많이 이상하려나? <laughs> 좀 내려가, 내려갔으면 좋겠다.
영입해주세요, 다이슨.
내지는 바람이 나오는 부분이 좀 어떻게 이 위쪽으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
전자기기는 진짜 갈수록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어, 남들 하는 얘기 들으면 어, 나도 사고 싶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네.
됐어, 맞아. 그치? 그치.
음.
바꿔주고 싶지? 계속 업그레이드.
어, 나 지금 혼자 지금 되게 갈등이야. 지금 삼성을 사야 되나 <laughs> 다이슨을 사야 되나.
아니야.
기능 같은 것들이 해가 다르게 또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그치, 그치. 나 이 레이저 진짜 충격이다.
어, 그러니까.
내가 어디선가 그 특허받은 기술이 그 청소기 브랜드들 중에 다이슨이 제일 갓 of the god이라고 들었거든?
음. 음. 음, 음.
역시 기능성 면에서는 다이슨이구나.
음, 이게 뭐 우리나라 제품이나 일본 제품처럼 유럽 제품들은 그렇게 막 아기자기하고 뭔가 이렇게 아이디어가 반짝반짝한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 그냥 본질에 충실한,
맞아. 맞아.
어떻게 보면 되게
성능 본질에
음.
중요하지. 근데 우리는 거기다 좀 더 예뻐야
충실한, 어.
그래, 그래, 예뻐야지.
돼.
나는 봉지 하나도 이뻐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
그치, 그치.
오늘 저희의 리뷰를 잘 들으셨어요? 어, 청소기를 사려고 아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저희가 진짜 솔직하게 사용해본 그런 리뷰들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봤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둘 다 너무 좋은 장점들을 갖고 있어서 완전 정말 무승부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오 대 오 동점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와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줌블리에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가실 때 그냥 가시지 마시고 빨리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